아, 그래요?
아까
미치겠네요, 진짜.
이러다가 개인이 동네 두 떼겠어.
이미 된 것 같아요.
이미.
축하드립니다.
네, 축하 받을 일인가요, 이거?
충분히 축하받을 일이에요.
너무 좋네.
아무래도 심상치 않군. 그림자의 움직임에 주의하게.
뭐야? 아, 나, 나 셋이었구나. 헤헤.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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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은 방향으로 와.
아이씨. 제 옆에 오는 거 보다가 씨. 어디가 어딘지 하나도 모르고. 이히.
바로 가야겠네. 아프네. 아프네?
그죠.
저분도 최가신가 본데.
아이고.
뭐야.
아하, 미치겠다.
아, 이럴 때 광사부 한번 연습해봐야 되는데 깜빡했네.
찐모예요.
광사부 연습해볼 거야.
광사부 간단하던데요?
김광 가라.
어.
어, 어둠이야.
여기 베스티지 쓸 때마다 불안해.
베스핀룰레 너무 맛있고.
아이씨 맞았다. 방향 좀 알려주세요.
한 시.
감사합니다.
아이고.
왜 나만 안 나와?
열한 시.
아이고. 이거 지금 뭐하노? 아이고, 못 긁었다.
보내기만 하고 못 긁었어요?
<laughs> 아이, 자식만 하고 못 긁었어. 소울은 이게 참 아쉬워.
Oh shit.
역시 널 살려두길 잘했는걸.
이 악마 어째서인지 전력을 다하고 있지 않아.
이것도 안 것 같은데 왜 이거 왜 나만 날려보내, 미친놈이.
아!
아이고, 기절.
튀어서 기절을 걸리냐, 씨.
감사합니다.
아, 성분 쓰려면 강물 먹어, 물.
안 가고 이게 나와?
아댕 키자마자 이게 나온다고?
아하이.
나다 나다.
아이씨, 짧았다.
백오십이에요.
어, 이거 너무 싫어.
꽃 빨리 먹어야 됩니다. 팔십 개예요. 공대장한테 엔간하면 꽃 양보해 주십시오.
아이, 나는 계속 아재만 했어. 아니, 두 개, 한 개.
혼돈의 땅에 빛의 비를!
어? 씨.
호박. 나이스.
아이씨. 아재 패턴 쓰다가
아직 반응이 없네.
데이는 지금 디피에스 얼마 나와요?
분명 지켜보고 있으면서 말이야.
저 지금 진짜 못 쳤어요. 삼, 삼억.
좋아.
잘 죽구만.
저 방금 거기서 딜을 못했어요.
조금만 더 유혹해볼까?
라파카님 어디 가요? <laughs>
원래 거기서 초밥 안 쓰고 빡딜하는데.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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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<laughs>
왜 걸리는 거야?
열두 시.
내가 먼저.
파트너스, 이곳에 빛을 내려줘.
이게 안 들어가네.
저 낫이 내 샷인지 대인 낫인지. 너무 일찍 썼.
에이,
아, 내, 대피. 거기서 그게 나올 줄 몰랐다.
아 진짜 겁내 날려보내네. <laughs>
존나 날리네. 와, 종원의 빛 쓰는데 씨 가드 치더니 죽여버리네.
카운터. 아이고, 까비.
죄송해요. 제가 날라가 있어서 앞뒤.
괜찮습니다.
너무 날리는데 날려도 심각하게 날려버리는데
열 줄. 까비.
디피에스가 더 떨어지고 있어. 라, 라파카님 피해서 도망가요.
아씨. 아, 진짜.
카운터. 나이스.
기다려.
너무 날려.
너무 싫다. 저기 짧어 피하려고 그래도.
어, 나왔다.
괜찮아요. 지금 열 줄 남았어.
아마 이거.
무력.
와, 에키 그림자 레이드 나오면 뒤집었다. 용주도 이만큼 중집인데 용주도 이만큼 야랄인데 씨. 뭐가 얼마 더 지랄일 거야.
나이스. 아, 너무 못 넣은 것 같은데? 아닌가? 많이 넣었나? 대피를 세 번을 피했는데, 미친 새끼, 이거. 아.
역시 일단.